길이 완전히 깔치고개 니치고개를 했는데 차가 밀려. 쑥쑥쑥. 이 찝차도 밀리는데
일반 차,
일반 차들이. 작년인가 재작년 겨울에 내가 여기 눈 이빠이 왔을 때 내려왔지 여기를. 그리고 기 들어가지, 기 들어가지. 완전. 기다려 샹. 박보살이 가고 샹.
길도 많이 파였네.
많이 파였어. 할매, 오래간만에 와십니다. 우리가 요새 철마산을 매일 기도를 다니느라고요. 바빴어요. 박보살이 살아야 되거든요. 진짜 아무도 없나 봐. 아무도 없네. 씨, 보세요. 아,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